성령 강림 후 둘째 주일과 총요, 총회 선교주일을 맞이하여 한자리에 불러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에 감사드립니다. 마음과 정성을 다하는 이 예배에 성령께서 임재하여 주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한국 기독교 장로회 총회는 지난 칠십 년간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사회 선교, 교회 선교 등 여러 모습의 선교로 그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일하는 모든 손길 위에 하나님의 은총을 더하여 주시고 총회의 모든 사업 위에 지혜의 은사를 내려주셔서 이웃을 살리고 생명을 살리는 귀한 사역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주님, 캐나다 역사상 최악의 산불은 기후변화의 위기를 여과 없이 너무도 두렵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 낮은 자세로 자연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저희가 되게 하시옵고, 습관적인 과소비와 탄소, 쓰레기를 줄이는 일에 더욱 힘쓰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생태 선교를 새로운 선교 사업으로 삼고 zero waste shop 운영, 기후위기 시계 설치 등 저희 서울제일교회는 작은 발걸음을 내딛었습니다. 이 작은 실천이 선한 영향력이 되어 지구를 나아지게 하고 당신의 창조 질서를 회복하는 큰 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포기하지 않고 마침내 뜻을 이루도록 주께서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정의 하나님, 이 나라가 민주화 사회에 접어든 지 수십 년이 지났지만 해결된 듯했던 문제들이 다시 불거져서 자꾸만 거꾸로 흘러가는 것 같아 두렵습니다. 두려운 생각을 몸소 실천으로 옮겨 매주 교회 깃발을 세우고 나서는 행진에 동행하여 주시옵고 힘 보태 주시옵소서. 사랑이신 하나님, 어려운 가운데 있는 교우들 있습니다. 병환 중에 있는 교우들, 경제적 어려움에 처한 교우들, 일일이 다 알을 수 없으나 은밀한 가운데 돌보시는 주님께서 회복의 손길로 어루만져 주옵소서. 특별히 지난 월요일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우리의 곁을 떠나가신 고 박희봉 권사님을 기억합니다. 늘 점잖으시고 인자하신 모습으로 교회를 섬기고 성도를 사랑하셨던 권사님의 모습을 본받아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아버님을 보내고 슬픔 속에 있는 유가족과 또한 저희 서울제일교회 공동체 위에도 위로로 보듬어 주시옵소서. 이 세상 살면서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에 부딪힐 때마다 하나님이 멀리 계시고 내 사정이 주님 앞에 가려져 있는 것 같아 탄식할 때가 많습니다. 당신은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늘 한결같으신데 믿음이 약한 저희는 상황과 입장이 달라질 때마다 당신을 제멋대로 생각하고 원하고 기도합니다. 저희의 삶이 즐거우나 괴로우나 슬플 때나 고난받을 때나 당신을 의지하고 따르는 굳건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당신의 손잡고 새힘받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정원진 목사님의 말씀 증언을 통해 참된 믿음을 결단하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찬양으로 봉사하는 성가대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